애플의 매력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애플이 그렇게 고귀한 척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최초의 퍼스널 컴퓨터 피씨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도 컴퓨터는 있었습니다. 우리가 교과서에서 보던 에니악, 이 컴퓨터는 거대한 방을 채울 만큼 컸어요. 평범한 사람들은 컴퓨터라는 것의 존재도 몰랐을 시절이죠. 그러던 어느 날 애플이 컴퓨터라는 걸 우리 책상 앞에 떡하니 올려다 놓았어요. 그렇게 잡스는 세상을 바꾸는 데 일조합니다. 그런데 애플이 한 번 더 세상을 바꾸죠. 책상 앞에 올려놓은 컴퓨터를 이번엔 손바닥 사이즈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늘 손에 쥐고 사는 스마트폰입니다. 물론 아시다시피 스마트폰은 애플이 최초가 아닙니다. 다른 회사들이 스마트폰을 만들어 놓고도 생각보다 잘 안 팔리네 라고 하고 있을 때 잡스는 이게 다음 세상을 여는 물건이야 라고 외쳤죠. 그리고 먹혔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금 유비쿼터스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여러분의 사장님이 스티브 잡스라면 어떤가요? 좋지 라고 하려다가 어 잠깐? 하게 되죠. 잡스는 어릴 때부터 악동 기질이 있었는데 무리지어 다니며 친구들을 괴롭히고 선생님을 놀리고 정학도 몇 번 맞고 뭐 그런 공부와는 좀 거리가 있는 소년이었죠. 열두 살엔 다짜고짜 휴렛 패커드 사장님에게 전화를 해서 계산기 만들게 부품을 좀 달라고 합니다. 귀엽게 생각한 휴렛 패커드 사장님이 이것저것 챙겨주죠. 이후에도 잡스는 휴렛 패커드 덕을 많이 봅니다. 운명의 파트너이자 피씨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천재 엔지니어 워즈니악을 만난 것도 에이치피 인턴 때입니다. 잡스는 자신을 키워준 부모님이 양부모라는 걸 알게 되고 충격을 받습니다. 아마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기 시작했을 것 같아요. 때문인지 한때 히피 문화에 빠지게 되기도 하고 마약도 좀 손을 댔던 것 같은데 동양 철학에 관심을 둬서인지 일탈이 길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대학에서 철학을 공부하지만 넉넉한 형편도 아니고 해서 자퇴를 한 뒤 학교에 잔류하면서 이 수업 저 수업 도강을 합니다. 그때 타이포그래피 수업에 매료되고 디자인에 눈뜨게 돼요. 인류 최초의 디자인이 문자이니까 디자인의 본질을 알아본 거죠. 잡스가 디자인 감각이 있었던 건 확실한 것 같네요. 놀랍게도 잡스의 종교는 불교입니다. 동양 철학에 심취한 미국인들이 꽤 있는데 잡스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일본 선불교의 스님이 되려고 했을 정도고 회사를 애플이라고 이름 지은 것도 사과가 성장, 지적 호기심, 건강 같은 의미를 갖고 있다는 설도 있지만 워즈니악의 말에 따르면 잡스의 선불교를 수행하던 곳 근처에 사과 농장이 있어서라고 해요. 잡스는 방구석 컴퓨터 제작 동호회에서 스티브 워즈니악을 설득해 애플을 공동 창업합니다. 워즈니악은 휴렛 패커드사 월급에 만족하면서 살았고 컴퓨터 사업을 해봤자 돈을 잘 벌 수 있을 거라는 기대도 없었어요. 잡스는 기획력이 좋았지만 컴퓨터를 만들기엔 능력이 부족했기에 워즈니악 같은 천재가 절실했죠. 그렇게 워즈니악은 대기업 휴렛 패커드를 퇴사하고 잡스와 같이 차고에서 애플 원이라는 세계 최초의 퍼스널 컴퓨터를 만들게 됩니다. 지난 고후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역시 우리에게는 동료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잡스는 애플 투의 성공으로 본격적인 성공 가도를 달립니다. 상장을 하게 된 애플은 단숨에 잡스를 성공한 사업가로 만들어주죠. 하지만 애플 쓰리부터 다시 판매량이 부진하게 돼요. 젊은 날에 성공을 거두어서인지 잡스는 인간적으로 미움 사는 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일단 딸 리사를 부인하며 친자 소송을 하게 되고 애플 내 여러 팀을 경쟁시켰는데 경쟁도 적당히 부추겨야 했지만 도가 지나치다 보니 점차 팀별 갈등이 걷잡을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결정적으로 직원들 간의 대우와 월급 차이가 너무 커서 여기저기 의상한 사람들이 많았죠. 게다가 펩시 광고 기획자 존 스컬리를 찾아가 평생 설탕물이나 팔면서 인생을 낭비하고 싶습니까? 아니면 나랑 함께 세상을 바꾸고 싶습니까? 라며 일본 만화 대사 같은 말로 그를 데려와 앉혔는데 잡스는 삼고초려 끝에 모셔온 스컬리와 틈만 나면 의견 대립을 했습니다. 마침내 잡스는 스컬리를 내쫓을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완전 변덕쟁이네. 이를 알고 배신감을 느낀 스컬리가 잡스에게 따지자 잡스는 누가 회사 경영에 적합한 인물인지 투표로 결정하자고 합니다. 잡스는 애플의 설립자인 자신이 당연히 질 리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결과는 반대였습니다. 잡스는 그렇게 스컬리와의 경영권 싸움에 밀려 천구백팔십오 년 자신이 공동 창업한 회사 애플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해 공동 창업자 워즈니악도 애플을 떠나죠. 적자를 내던 애플은 스컬리의 지휘하에 흑자로 전환하게 됩니다. 애플에서 쫓겨난 잡스는 방황했다고 하지만 그리 오래가진 않습니다. 그해 바로 애플의 엔지니어 몇 명을 데려와서 넥스트를 설립하죠. 그리고 다음에 루카스필름으로부터 우리 돈 백십구억에 픽사를 사들여요. 하지만 잡스의 넥스트와 픽사는 돈만 먹는 하마였습니다. 넥스트에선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상품들을 내놓았지만 다른 쟁쟁한 경쟁사들에 비해 매출이 부진했고 결국 천구백구십삼 년 넥스트 워크스테이션은 생산을 중단하게 됩니다. 픽사도 적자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렇게 투자금은 점점 바닥을 보였고 애플은 내부 정보를 이용했다며 잡스에게 소송을 걸었죠. 만년적자 픽사는 원래 애니메이션용 컴퓨터 하드웨어 제작에 집중된 회사였습니다. 창작팀이라고 해봐야 하드웨어를 팔기 위해 데모 영상과 쓰리디 애니메이션 외주를 주로 하고 있었죠. 픽사 내에는 디즈니 덕후들이 많았는데 직원들은 잡스에게 하드웨어보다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잡스는 큰 기대 없이 직원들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픽사 작품 활동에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별 관심이 없었다가 더 정확할지도 모르겠네요. 일부 직원들은 잡스가 사장이 아니라 투자자라고 착각할 정도였어요. 사실 이후 잡스 성격에 픽사를 컨트롤하지 않으려고 한 건 아닙니다. 자신이 개입할수록 픽사가 이상해지는 걸 본인도 느끼니까 한 발 물러선 것이죠. 이때 잡스가 많이 변했다고 평가되긴 합니다. 덕분에 픽사의 존 라세터 감독은 신나서 작업을 했고 단편 애니메이션 틴토이가 아카데미상을 수상하게 되면서 픽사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후 잡스는 토이스토리 성공을 확신하고 픽사를 나스닥에 상장할 준비를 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토이스토리가 대박나자 잡스는 한물간 사업가에서 재기에 성공한 사업가로 변신하게 되죠. 한편 잡스와 워즈니악이 없는 애플은 색바랜 사과가 되어갔습니다. 이것저것 손대는 문어발 회사가 되었고 십억 달러가 넘는 적자 행진 중이었죠. 천구백구십칠 년 애플의 씨이오 길 아멜리오는 잡스의 넥스트를 인수하면서 그를 경영 고문으로 복직시킵니다. 이때 넥스트의 넥스트 스텝이라는 소프트웨어는 이후 맥오에스의 기반이 되어 빌 게이츠는 아멜리오에게 잡스를 복직시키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듣지 않았죠. 결국 아멜리오는 경영권을 장악한 잡스에게 쫓겨납니다.
잡스는 먼저 마이크로소프트와의 애플의 특허 소송을 합의로 마무리 짓고 복직 일 년 만에 흑자로 전환시키는 수완을 보여줍니다. 그동안 애플이 이것저것 사업을 확장했던 걸 모조리 정리하고 직원 삼천 명을 해고했기에 가능했던 것인데요. 문어발 기업으로 변한 애플을 다시 심플하게 개혁한 거죠. 마치 사극에서 왕의 자리를 되찾은 권력자의 피해 숙청 같네요. 이때 잡스는 스컬리가 만든 메시지 패드 팀을 그대로 남겨두었는데 메시지 패드라는 상품은 시작부터 쫄딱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손안에 들어오는 작은 기기라는 방향성 때문에 숙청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것이 훗날 아이폰을 만드는 데 큰 공헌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때쯤 조너선 아이브가 아이맥 지쓰리를 디자인했고 애플은 간지 디자인의 대명사가 되어갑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픽사의 벅스라이프 성공 이후 픽사는 개봉하는 작품마다 초대박을 이어나가면서 세계 최고의 애니메이션 제작사로 성장하고 애니메이션 역사를 새로 쓰게 됩니다. 한때 한국의 경영진들도 픽사의 경영을 연구하는 것이 유행이었죠. 사실 그 원리는 간단합니다. 열정 있는 예술가들을 간섭하지 말고 후원하면 돼요. 이천 년 드디어 잡스는 공식적인 애플 씨이오가 됩니다. 그동안 너무 젊은 나이라서 이미지상 애플의 씨이오는 다른 사람들을 앉혔거든요. 이후 애플은 아이팟으로 엠피쓰리 시장을 평정하고 안정을 찾아가지만 이천사 년 갑자기 잡스가 췌장암 진단과 함께 수술을 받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 이천칠 년 애플은 다시 한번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휴대폰과 컴퓨터 기능을 합쳐 손바닥만한 기계를 내놓습니다. 크기가 너무 작아지니 자신들이 만들었던 마우스라는 상징적 장치를 버리고 화면을 손가락으로 조작이 가능하게 합니다. 아이폰의 탄생이었죠. 췌장암은 암 중에서 가장 사망률이 높은 무서운 병인데요. 운이 좋게도 잡스는 췌장암 중에서 치료가 가능한 희귀 췌장암인 아일렛세포 신경 내분비암이었습니다. 발견 당시 췌장의 오 퍼센트만 퍼져있던 암은 잡스의 정신수행과 식이요법, 그리고 스스로 병을 공부해 치료를 지시하는 등의 고집으로 암이 췌장 전체로 퍼져버려서 수술 타이밍을 놓치고 맙니다. 마침내 이천십일 년 잡스는 건강 악화로 애플 씨이오직을 내려오고 그의 그렇게 아이티 최고의 리더는 사망합니다. 스티브 잡스는 저돌적인 사업가였습니다. 자신이 가치 있다고 여긴 것을 반드시 이루어야 직성이 풀렸죠. 그 일을 자신이 할 줄 모르면 그것을 할 줄 아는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세상 모든 일을 꼭 내 손으로 다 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을 드리고 싶네요. 세상엔 가치를 알아보고 협력해줄 사람도 필요하니까요. 동갑내기 잡스와 빌 게이츠는 시기적으로 아이티 사업을 하면 가장 좋은 시절을 지나왔고 잡스는 엔지니어 아버지 밑에서 여러 가지 부품이나 장비를 경험할 수 있는 환경에서 자랐어요. 게다가 동네에 유능한 엔지니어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워즈니악과 형동생 할 수 있으면 뭐 훗날 워즈니악은 애플 원과 애플 투를 혼자서 다 만들었다고 밝히는데 당시 워즈니악의 아버지는 왜 잡스 같은 백수와 네가 사십오 대 사십오로 수익을 나누어야 하냐고 물었다고 해요. 와, 근데 이 형 사람 진짜 좋게 생겼네. <laughs>